아, 이거 뭔가요? 16번이 4개라 1번이 3개. 특이한 점은 가로줄에 1번, 16번, 45번이 이게 5등이 2개가 될 수도 있고 4등이 될 수 있고 3등이 될 수 있고 2등이 될 수 있고 1등이 될 수 있어요. 바코드는 그렇게 제가 좋아하는 바코드는 아닌데 정말 수상하네요. 34번을 거꾸로 매다쳐서 43번 거울수가 있고 14번을 거꾸로 매다쳐서 41번이 있고, 이번에 거울수가 등장을 할까요? 참 아리송하네요. 정말 미스테리입니다. 예. 다음 장 볼까요? 이거는 제가 또 좋아하는 바코드. 역시 안에 당번이 들어있겠죠. 잘 보자고요. 그리고 이거 역시 제가 정말로 또 아끼고 사랑하는 바코드. 가운데 이 X자 이거 뭔가요? 참 번호가 정말 오메 오메 오메, 이거 18번이 대각으로 떨어져 있네요. 쌍욕번호 18번. 동행교관이 좀 당번을 내려줬으면 좋겠어요. 네.